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형제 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의 잘못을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하느님, 길 잃은 사람들에게 진리의 빛을 비추시어 올바른 길로 돌아오게 하시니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고백하는 모든 이가 그 믿음에 어긋나는 것을 버리고 올바로 살아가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오늘 제1독서는 이사야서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히즈키야가 병이 들어 죽게 되었는데 아모츠의 아들 이사야 예언자가 그에게 와서 말하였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의 집안일을 정리하여라. 너는 회복하지 못하고 죽을 것이다. 그러자 히즈키야가 얼굴을 벽 쪽으로 돌리고 주님께 기도하면서 말씀드렸다. 아, 주님, 제가 당신 앞에서 성실하고 온전한 마음으로 걸어왔고 당신 보시기에 좋은 일을 해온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그러고 나서 히즈키야는 슬피 통곡하였다. 주님의 말씀이 이사야에게 내렸다. 가서 히즈키야에게 말하여라. 너의 조상 다윗의 하느님인 주님이 이렇게 말한다. 나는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다. 자, 내가 너의 수명에다 15해를 더해주겠다. 그리고 아시리아 임금의 손아귀에서 너와 이 도성을 구해내고 이 도성을 보호해주겠다. 이사야가 무화과 과자를 가져다가 종기 위에 발라드리면 임금님께서 나으실 것이요 하고 말하였다. 히즈키야가 내가 주님의 집에 오를 수 있다는 표징은 무엇이요 하고 물었다. 이것은 주님이 말한 일을 그대로 이룬다는 표징으로서 주님이 너에게 보여주는 것이다. 보라, 지는 해를 따라 내려갔던 아하즈의 해시계의 그림자를 내가 10칸 뒤로 돌리겠다. 그러자 아하즈의 해시계 위에 드리워졌던 해가 10칸 뒤로 돌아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님은 멸망의 구렁에서 제 목숨 건져주셨나이다. 주님은 멸망의 구렁에서 제 목숨 건져주셨나이다. 나는 생각하였네. 한창 나이에 나는 떠나는구나. 저승문으로 불려가 남은 햇수를 지내야 하는구나. 주님은 멸망의 구렁에서 제 목숨 건져주셨나이다. 나는 또 생각하였네. 산이들의 땅에서 주님을 뵙지 못하고 이제는 이 세상 사람 아무도 못 보겠구나. 주님은 멸망의 구렁에서 제 목숨 건져주셨나이다. 양측이 천막처럼 뽑혀 나의 거처 치워졌네. 나는 배를 짜듯 나의 삶을 엮는데 그분은 베틀에서 나를 잘라버리셨네. 주님은 멸망의 구렁에서 제 목숨 건져주셨나이다. 주님, 저는 당신만을 바라오니 제 목숨 구해 주소서. 저를 고쳐주소서. 저를 살려주소서. 주님은 멸망의 구렁에서 제 목숨 건져주셨나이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주님이 말씀하신다. 내 양들은 내 목소리를 알아듣는다. 나는 그들을 알고 그들은 나를 따른다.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를 지나가시게 되었다. 그런데 그분의 제자들이 배가 고파서 밀이삭을 뜯어먹기 시작하였다. 바리사이들이 그것을 보고 예수님께 말하였다. 보십시오. 선생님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다윗과 그 일행이 배가 고팠을 때 다윗이 어떻게 하였는지 너희는 읽어본 적이 없느냐? 그가 하느님의 집에 들어가 사제가 아니면 그도 그의 일행도 먹어서는 안 되는 제사빵을 먹지 않았느냐? 또 안식일에 사제들이 성전에서 안식일을 어겨도 죄가 되지 않는다는 것을 율법에서 읽어본 적이 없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내가 바라는 것은 희생제물이 아니라 자비다 하신 말씀이 무슨 뜻인지 너희가 알았더라면 죄 없는 이들을 단죄하지는 않았을 것이다. 사실 사람의 아들은 안식일의 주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찬미 예수님.
광주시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가 연장되면서 미사 참여도 지금은 어려운 상황입니다. 조금은 답답하시겠지만 잠시만 각자의 삶의 자리 안에서 신앙생활 잘 이어가시고 밝고 건강한 모습으로 성전에서 뵙기를 바랍니다. 1만 시간이라는 법칙이 있습니다. 잘 아실 겁니다. 어느 분야이든 위대한 성공을 거두기 위해서는 1만 시간의 노력이 필요하다는 법칙이죠. 예를 들면 하루에 3시간씩 10년이면 1만 시간이 되는데 이 시간 동안 한 가지 일에 관하여 노력하면 그 분야에서는 최고가 된다는 것을 뜻합니다. 타고난 천재성보다는 여건과 노력이 성공의 비결이라는 의미입니다. 물론 이 법칙에 반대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찌되었건 노력이라는 차원에서 의미 있는 법칙이라고 생각합니다.
20년 사제생활을 하고 있는 저 자신에게 물어봅니다. 나는 전문가인가? 신앙인으로 혹은 사제로? 이 질문에 당당하게 대답하기에는 많은 부족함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10년, 20년, 30년 신앙생활을 하고 계시는 우리 신자분들은 전문가이십니까? 물론 제가 접한 많은 신자들, 그런 신앙생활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꽤 많으십니다. 매일 미사를 통해서 신앙생활의 좋은 습관을 만들어 가시고 성경 공부를 통해서 말씀 안에 머무르시려고 노력하십니다. 교회 서적들을 통해서 지적인 영역을 넓혀 가시려고 노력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때로는 저보다 저 전문가인 신자들을 만납니다. 근데 또 반면에 그렇지 못한 신앙생활을 하신 분들도 꽤 많으신 것 같습니다. 지금도 어떤 질문들을 하면 너무나 조건반사적으로 대답하시는 분들이 있죠. 신부님, 저는 잘 몰라요. 물론 겸손의 표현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니 신앙생활을 오래 했느냐의 문제는 아니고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느냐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문제인 것 같습니다. 신자유주의 안에서 꽤 많은 신앙인들이 이 정도라도 어디야 라는 생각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계신 분들이 점점 늘어나는 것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정도가 점점 세속적인 영역에 밀려나가고 있으면 신앙적인 노력을 좀 더 하도록 노력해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밀리고 밀리다 보면 나도 모르게 자신의 신앙을 거부하게 되고 세상의 흐름에 온전히 자신을 맡기는 비신앙적인 모습으로도 살 수 있는 가능성이 많아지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소위 쉬고 있는 신자들이 그 쉬는 계기가 엄청난 큰 문제가 있어서 지금 그런 삶을 살고 계시지는 않다라는 의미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바리사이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될 일을 하고 있다면서 예수님께 항의를 합니다. 즉 밀밭 사이를 지나가시다가 밀이삭을 뜯어먹었다는 것이 항의의 원인이었습니다. 밀이삭 조금 뜯어먹는 것이 그렇게 큰 죄일까 싶은데 율법은 그렇지 않습니다. 안식일에 밀이삭을 뜯었으니 이것은 추수행위라고 생각하고요. 먹기 위해서 비볐기 때문에 타작을 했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율법이라는 활자의 눈으로 볼 때는 그럴 수도 있겠지만 하느님 사랑, 이웃 사랑에는 율법의 근본 정신과는 거리가 너무 먼 생각이라 생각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율법을 듣고 보고 자랐던 바리사이들입니다. 본인들은 그러기에 스스로가 율법의 전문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머리로만 말하면 그럴 수도 있겠지만 거기에 담긴 하느님의 사랑이 빠져버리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안식일법은 무엇을 통해 우리를 규제하기 위함이 아니라 쉼의 시간을 통해서 하느님과 더욱 일치하라는 사랑의 개념입니다. 하느님의 사랑으로 보지 못하기 때문에 죄인으로 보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하여 열심히도 중요하지만 사랑의 눈을 성장시키도록 노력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자칫 잘못하면 우리도 바리사이의 눈으로 누군가를 평가하고 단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바라는 것은 희생제물이 아니라 자비다 하신 말씀이 무슨 뜻인지 너희가 알았더라면 죄 없는 이들을 단죄하지는 않았을 것이다 라는 오늘 주님의 말씀을 더 깊이 성찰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만나는 모든 사람들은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임을 생각하시어 주님의 사랑과 자비를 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나도 그들도 조금씩 조금씩 성장시킬 수 있는 신앙인이 되도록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오늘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어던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흰물과 술이 하나 되듯이 인생을 취하신 그리스도의 신성에 저희도 참여하게 하소서.
오늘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갖고 얻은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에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주님, 교회가 바치는 예물을 굽어보시고 받아들이시어 주님을 믿는 이들에게 성덕을 더해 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주님께 올립니다.
마음을 드높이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아버지께는 저희의 찬미가 필요하지 않으나 저희가 감사를 드림은 아버지의 은사이옵니다. 저희 찬미가 아버지께는 아무런 보탬이 되지 않으나 저희에게는 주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도움이 되나이다. 그러므로 저희도 천사들의 무리와 함께 주님을 찬미하며 기쁨에 넘쳐 큰 소리로 노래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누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희진우와 보좌주교 시몬과 모든 백성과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뵈옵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다 함께 정성 들여 봉헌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서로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거룩한 잔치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신령 성체의 기도. 지극히 거룩한 성사 안에 참으로 계시는 우리 주 예수님, 지금 성체 안에 당신을 영할 수는 없사오나 지극한 사랑으로 간절히 바라오니 거룩하신 당신 어머니의 티 없으신 성심을 통해 영적으로 저의 마음에 오소서. 오셔서 영원토록 사시옵소서. 당신은 제 안에 계시고 저는 또 당신 안에서 이제와 또한 영원히 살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주님, 거룩한 선물을 받고 비오니 저희가 이 성찬의 신비에 자주 참여하여 나날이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있는 모든 이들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